최근에 아르바이트 합격하고 나서 첫날 보냈고요. 이제 둘째 날이 내일이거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잠깐 하루 이틀 시간이 나서 쉬고 있는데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내일 출근해야 됩니다. 좀 늑장 부리다가 그래도 너무 집에만 있기 뭐해가지고 나왔거든요. 우선 지나가다가 보이는 동네 신사 들어가겠습니다. 거대한 돌로 된 도리 통과했고요. 왼쪽에는 손 씻는 곳이 있어요. 일본어로 손 씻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는데 읽을 수 없어요. 그냥 왼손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 바가지로 물 떠서 씻으면 됩니다. 곳곳에 크고 작은 제단이 있거든요. 일본은 신이 많습니다. 본당이거든요. 양쪽에 수호신 석상이 있고 가운데 종치는 게 있고 세전함이 있고 그렇습니다. 가는 길목이라서 들러봤어요. 소리 통과합니다. 그래서 <laughs> 오늘 어디 가냐면 도서관에 가려고요. 요즘 도서관 다니는 거에 맞들렸거든요. 어, 뭐야, 여기 유치원은행 있네. 야칭을 내야 돼서 유치원은행 들러야 하는데 마침 가는 길목에 있네. 네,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에이티엠기 앞에 줄을 서 있어요. 여기서 돈 찾아가지고 저 앞에 세븐에서 내면은 딱이겠는데 기다릴까 아니면 다른 유치원은행을 찾아볼까 싶습니다. 기다렸다가 하고 갈게요. 캐시카드를 기계에 넣고요. 요게 출금 카드 받았고 돈 찾았어요. 이거 다 월세로 써야 돼요. 음, 내 돈. 뭐 이런 출금 영수증도 받았는데 뭐 보면 슬프기만 해요. 들고 은행을 빠져나갑니다. 나오자마자 정면에 보이는 세븐일레븐을 통해서 월세를 내려고요. 월세 내라고 이렇게 문자로 날아오거든요. 이 문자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바코드를 보여줘야 돼요. 동전이 필요하네. 동전 털어보겠습니다. 은행 자동이체 해도 되는데 전 귀찮아서 그냥 편의점으로 내고 있어요.
でのお支払いで終わりましたら、K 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
終わりますか？はい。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월세 내고 나왔습니다. 월세 냈다는 영수증 받았고요. 똑같아요. 맨날 내던 금액에서 뭐 일, 이천에는 왔다 갔다 하고요. 알바 열심히 해서 다음 달까지 버텨봐야죠. 워홀러의 삶입니다. 여기 신오사카역 부근인데 엄청 복잡합니다. 길 건너는 것도 육교도 있고 뭐 횡단보도도 있고 그렇습니다. 구글맵 상으로는 도보로 한 시간 거리에 있거든요. 집 주변에 도서관이 없어가지고 멀리까지 가는 건데 평소에는 이렇게 못 다니죠. 산책도 하고 운동 삼아서 다 보고 있습니다. 돌아올 때도 한 시간이니까 왕복이네. 도서관 가서 한 시간 정도 머무르면서 동화책 한동안 읽고 깔끔하게 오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나온 김에 다이소나 드럭스토어 들르려고 하거든요. 집 근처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하고 슈퍼밖에 없고 나머지는 진짜 없어가지고 이렇게 나왔을 때 모든 귀찮은 일을 다 해결해야 됩니다.
걷다 보니까 강 근처로 왔습니다. 이제는 진짜 봄 날씨라서 코트나 패딩 이런 거 입지 않고 있고 오늘 그냥 이렇게 맨투맨에 청자켓 입고 나왔습니다. 살짝 더운 감이 없잖아 있어요. 겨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길목이 어디냐면 일본에 처음 왔을 때 구청에 가던 길목이에요. 구청하고 도서관하고 가까운 거리에 있거든요. 구청 근처로는 지하철이 없어가지고 그때도 지하철 타고 내려서 구청까지 꽤 걸었었거든요. 이번에는 뭐 걸어가는 거고, 구글맵에서 도서관까지 도보 한 시간이라 그래서 아 좀 걷겠구나 싶었는데 체감상 그냥 별 생각 없어요. 철길이 껴있어가지고 강 쪽으로 넘어가는 게 쉽지 않네. 굴다리도 있고 육교도 있는데 굴다리 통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철길은 항상 굴다리가 있더라고요. 전방에서 자전거가 맹렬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동체 시력으로 피해 볼게요. 잘 피했죠? 후방에서 오는 자전거도 피했죠. 이번에는 소리로 예, 인지했습니다. 생존 기술이죠. 아우, 근데 저 굴다리 매연 냄새 장난 아닙니다. 뭐야, 철로가 또 있네? 이거는 지하철이 아니라 지상철인 것 같습니다. 이거 한 큐네. 이거 타면은 고베로 갈 수 있어요. 아, 고베 아니라 교토로 갈 수 있어요. 아, 저기네. 반대 방향이야. 건너목 건너보겠습니다. 길을 건너야 되는데 육교가 있어서 올라와 봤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일 분이거든요. 퇴근 때인가 봐요. 네, 이렇습니다. 강변에 완전 가까워진 게 아니었구나. 계속 강변으로 가고 있는데 강변이 나오진 않네. 그래도 꽤 거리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강변 나왔어요. 이거지. 그거 알죠? 짱구에서 보면은 짱구 아빠가 이런 강둑 따라서 자전거 끌고 가면서 잠자리채 메고, 딱 그겁니다. 그 특유의 느낌 살아있습니다. 여기 두 번째거든요. 불과 팔 개월? 구 개월 전에 오고 두 번째로 오는 겁니다. 그때는 날이 더워가지고 마트에서 탄산수였나? 아, 아니다, 사와. 제가 사와가 술인 줄 모르고 그냥 레몬 그려져 있길래 레몬 음료인 줄 알고 사와가지고 여기서 먹었는데 맛이 이상한 거예요. 알고 보니 술이었던 거죠. 와, 여기 강변 완전 좋아요. 엄청 넓어요. 저기 대형견이 뛰어노네요. 멀리 보이는 게 저거 그 뭐냐, 그 전망대 있잖아요. 스카이빌딩 전망대입니다. 바람 엄청 시원해요. 저기 열차 지나가는 것도 뭔가 느낌 있네요. 맨날 우메다랑 남바 갈 때 이 다리 건너거든요. 전철 탈 때 요 다리 건너면 아, 이제 곧 우메다겠거니 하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여기였네. 진짜 전망이 탁 트여 있어요. 자연경관이 아니라 도시 전망이죠. 날씨가 뭐 맑지는 않다. 뿌옇긴 한데 그래도 느낌이 좋습니다. 이대로 직선 코스 쭉 달려주면 돼요. 지도 보니까 다리 넘어가야 되네요. 내려가야 되네요. 아, 여기 강변 살면 진짜 여기 맨날 놀러 오겠다.
아, 깜짝이야. 막힌 줄 알았어요. 바로 위에서 전철 지나가니까 좀 시끄럽기도 하고 위험해 보이기도 하네요. 다리 밑에 이런 식으로 그래피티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나라 가든 다 똑같네요. 아, 여기도 구조물에 낙서가 되어 있습니다. 넓긴 진짜 넓다. 아까 측면에서 봤던 스카이 빌딩이 지금은 정면에서 보입니다. 요도가와 강변은 빠져나왔습니다. 한글로도 표시되어 있어요. 횡단하실 분은 버튼을 누르세요. 처음에 저렇게 하는 건지 모르고 마냥 기다리다가 나중에 발견해서 길 건넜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본의 웬만한 표지들은 한글로도 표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생활하는 게 난이도가 높지는 않아요. 여기 간판 보면 도쇼칸이라고 써있거든요. 도서관입니다. 동네 도서관이에요. 규모가 크진 않아도 동화책은 있겠죠.
本日しちじで閉館いたします。ただいま閉館じゅうごふんまえです。
책 두 권 뚝딱 읽고 나왔습니다. 날이 완전 어두워졌어요. 저 뚝 너머로 야경이 펼쳐진 게 보이죠? 하지만 저 뚝으로 가진 않을 겁니다. 왔던 길로 가면 재미없으니까 다른 길로 가보려고 합니다. 도서관 역시 재밌어요. 한 가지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주인공이 테루테루 보즈예요. 테루테루 보즈가 뭐냐면 창문에 웬 손수건으로 만든 인형 걸어 놓잖아요. 그게 걸어 놓으면 이제 비 안 오고 다음날 맑게 해준다, 그런 문화인데, 그거를 의인화해서 주인공이거든요. 그래서 그 테루테루 보즈가 산에서 솔개를 만났는데, 솔개가 아 뭐야, 쥐가 아니잖아, 쥐였으면은 잡아갔을 텐데 라고 하니까 테루테루 보즈가 쥐가 아니어서 다행이다, 어, 솔개야? 만약에 내가 쥐였으면 어떻게 되니? 하니까 부인의 점심밥이 될 거야 이래요. 부인은 어디 있니? 그러니까 산 꼭대기에서 알을 따뜻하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테루테루 보즈가 아, 계란 후라이를 만들고 있니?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솔개가 설마 계란 후라이가 아니라 닭 이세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요게 좀 뭔가 순수하면서도 충격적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남의 애를 막 계란 후라이로 만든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무슨 먹자골목인가? 돼지갈비 냄새가 납니다. 여기 상점가가 나와서 요 길 따라 쭉 걸어볼게요.
상점가가 쭉 이어지네? 이거 쭉 따라가면 되겠다. 무슨 역이 있는데요? 어, 한큐 주소역이네. 이렇게도 연결이 되는구나. 내려본 적은 없어요. 한큐 탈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주소역에 정차합니다 이런 건 들어본 적 있거든요. 이 천장이 낮아서 잘못하면 머리 닿겠는데요? 다이소처럼 대갱사입니다. 아마 다이소에서 살 거 있지 않나? 상점가 꽤 크다. 건너려고 하는데 눈앞에서 막혔습니다. 지나가다가 드럭스토어가 있어서 들렀습니다. 찾는 게 안 보여서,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네, 이겁니다. 아, 바로 등 뒤에 있었네. 요거 구매할게요. 히노 프리미엄 터치 헤어 마스크 요겁니다.
テープでよろしいですか？
아, はい。
サンドラッグへ楽天のポイントカードはお持ちでしょうか？
어, ありません。
はい、レシートの渡しでございます。
ペイペイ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した。
와, 샀어요. 집에 가서 사용할 거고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